튜토리얼 중이면 한 판 돌리기? 아니 리움님이 내가 마지막에 불렀으니까 리움님 한 판 하고 모찌님 한 판 하고 이렇게 해야겠는데?
필 하나 필. 내 위에 필, 내 위에 필.
아 이 새끼 피! 컷 컷 컷! 나 살려줄 사람! 까비
내가 뭐 빨리 죽은 게 뭐 오버였다 근데. 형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.
라필 라필. 아니 아니.
형.
헤드 한 대. 뭐야?
뒤에도 있다 뒤에도 있다 아야 뒤에 야
걔도 걔도
뭐야 거기서 뭐해?
뭐야 뒤에 올라온다 올라온다
배랑 배랑 트럭.
아 비비지 마.
응? 아니 나 뒤로 빠져주고 아니 나 뒤로 빠져주고 싶어가지고
아니 저기 위에 배 배 위에 원래 분명히
아 그냥 가만히 있어.
아니 아니 나 길막 될까봐 존나 빠져주려고 아니
길 길막 그게 오히려 길막이 더 됨.
<laughs> 아니 옆으로 굴렀는데 너가 옆으로 와가지고
아니 씨발 씨발 이거
아 수류탄 뭐야?
뭐야?
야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좆됐다
어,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
아 4대0 완패
어어어어.
하나 기절. 둘 기절. 어왜 안 죽어 상대?
아 뭐야 칼쟁이 뭐야 아 칼쟁이 두 대 아! 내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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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오른쪽 둘 한 대.
대기 대기.
야 얘 샷건이야.
뭐야?
내 앞에 내 앞에 아 뭐야 라프리아 씨발
아니 A 계속 왜 뚫려?
에이 안 뚫렸다고
A가 뚫리네 오른쪽에.
아 우리가 A야?
그래.
<laughs> 미안 아, 여기가 설대였어?
어.
미안 아 여기가 설대구나 아 뭐야 아 중간에 큰 건물이 A인 줄 알았어 아하 그렇구나 아 그
아니
근데 우리가 우리가 말려.
뭔가 딱 섞여 있는데.
아니 아니 말리진 않아 스토미가 너무 못해
아이씨.
아 알았어 알았어 어 화 왜 화내
화 안 냈어.
아 리웅님 또 왜 죽어 있어?
아 나 샷발 미친 새끼 아 살려줘 살려줘 나이스
아 까비. 야 둘기절했다 나 둘기절 시켰다. 피해량 봐봐. 존나 존나 진짜 잘했다. 어? 1, 1대1 1대1.
여기 내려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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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갔다고.
나 혼자 다 잘랐어. 나 혼자 다 잘랐어.
거기 봐야 돼. 나이스 이겼다.
필 필
두
죽여야 돼 죽여야 돼.
필.
대 두 대 두 대 두 대
자기장 자.
필이야 필.
형이 한 자신 있게 써, 형. 나이스.
나.
나이스
나 나 나 나 나 진짜 내
와, 나 혼자 다 했다. 와, 그, 파밍,
파, 파, 파임
거 봐봐.
파밍하라고, 파밍.
파임 파임 뛰는 중 뛰는 뛰는 중, 뛰는 중. 아.
내 거 봐봐, 지려. <laughs> 스쿼드 봐봐.
미안.
이쪽에서. 가자.
아, 이거 그 왼쪽 부수는 금액?
가자, 가자, 가자.
왼쪽 부술게, 왼쪽 부술게. A 부숴버릴게. A는 그냥 뚫려있다 생각해.
응, 자기가 들리고.
아, A 뚫려있다 생각해.
네, 그 다음 자기가 들리고. 아, 머리 폭풍 뭔데?
옥상. 옥상 한 대, 기절. 옥상 기절.
형 컷.
어?
어떻게,
아, 씨발.
노동기라 그런 거.
게임 터질라는데?
어? 야, 나 살려줘. 야, 스톱, 스톱, 뒤로, 뒤로. 아.
아,
아니, 나 안, 일어섰다 앉았는데. 리움씨, 리움씨.
산타야 너 오른쪽 가게 조심해라.
리움씨, 리움씨 기다려요.
어 뭐야?
어, 필,
하나 기절.
리움씨, 나이스.
필이야, 필. 나이스.
사운드 뒤에 뒤에 사운드. 야 망했어. 우리 서로 살리고 살리고. 재진님 뒤에 사운드.
아, 왼가게 뭐, 앞으로.
재진님 뒤에 사운드. 재진님 뒤에 사운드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그만 말해, 그만 말해, 알았어.
뒤 왔다 뒤에 왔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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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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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 뒤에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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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아니.
알았어, 아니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니.
아!
아니 왜 자꾸 바로 뒤인데 왜 삥삥 돌아?
아, 그리고 모든 애가 우리 보고 쓰는데 한 명도 안 잡아줘.
아니 재진이 그냥 바로 뒤돌면 있는데 왜 글로 돌아요?
F 눌렸는데 뒤돌기가 안 됐어.
아니 F도 뒤돌기가 아니
아이씨.
아니야, 나 때문에 지는 건 아니잖아.
나 강령술사야.
아군 소생 존나 했노.
우리 잘할 때는, 우리 제재 끼고 잘할 때는 이기고, 제재 끼고 못할 때는 지잖아.
아, 뭔 소리야!
아니 산타랑 나랑 딜량 1-2 등 고정이야. 이거 이상해.
아, 서재제 왜 딜량 1등이야?
나 딜량 1등이야?
아, 받은 피해랑, 그래.
아, 반. 많이 마, 아니, 많이, 많이 맞아줬네, 내가.
받은 피해랑 1등.
<laughs> 정확기만 하다.
아니, 사장님이랑 나랑 1등이랑 2등 바꿔가면서 하고 있잖아.
내가 그만큼 맞아, 아니, 그러니까 그만큼 맞아줬는데 왜 못 잡았어?
딜량.
아.
아니, 맞는 게 아니라 돌진해서 그냥 못 잡고 맞는 거잖아.
실주보내, 서재지. 아, 뭘 돌진이야.
죽이지도 못하고 망가지고 기록한 거잖아.
나 돌진 한 판도 안 했어, 씨발. 아니, 그만큼 나한테 집중돼 있는 시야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야지.
뭔 소리야.
그만큼 집중돼 있는, 아하!
딜량 뒤, 딜량은 뒤에서 2등이고, 뭐, 피해량은 1등이야.
아하, 아하! 조용! 아니, 내가 그만큼 맞아줬으면 뒤를.
이래?
아니,
아니
형, 나 아까 세 명
한 비,
근데
기절시켰어, 미친놈아.
야, 야, 이번 판에 딱, 딱 하자. 이번 판으로 딱 서열 정하자. 씨발, 안 되겠다.
진심,
팔이랑 내가 우리,
근데 아니 그
진심이지, 그거?
어, 서열 정해.
님 존나 못해가지고 그냥, 어?
일, 응, 맞아.
문영이, 문영이조차도 그냥 토할 것 같아서.
아니, 조용히 해. 개같이 똑같이 못하는 새끼야. 나 지, 나 근데, 나 첫날 잘했는데.
아니 이거 맵
사막에서 그냥 왼쪽 다 부수던 시절.
나랑 같이 왔잖아, 그때.
네, 쟤네는 그냥, 쟤네는 그냥, 뭐, 잘한다 판단되고.
어, 스톰이 약간 고기 방패로 쓰고 그냥 혼자 다 하기.
개소리야, 그때 내가, 킬 내가, 아, 진짜 존나 빡치네.
<laughs> 아니, 뭐.
혹시랑 100원씩 찍으세요. 100원씩 찍으세요.
찍었습니다.
아니, 아니, 선생님, 선생, 선생님이 찍어주세요.
사장님 확인.
선생님이 풀로 찍어주세요.
아, 100원씩 찍으라고 아저씨들.
나 찍었어, 나 찍었어.
아니 이거 플립이 안 되는 게 이상하다니까.
찍었어, 찍었어, 찍었어.
아, 근데 이거.
누구야 빨리 아니 누구야.
아니, 천 원 들고 있는 새끼 누구야?
아, 천원 뭐야? 모찌님?
다 찍었어? 아니 뭐 특수장비가 뭐 38, 아 진짜.
나이스.
아니.
모찌님이었네. 씨, 내가 모찌님 불렀는데. <laughs>
예? 음, 저 아까 찍었는데요?
나였는데?
아니에요?
저 아까부터 찍었어. 첫 번째를 찍었어요.
나였나?
아니, 원래, 원래 300원은 부족한 거고, 한 명이, 한 명이 안 찍은 거야, 한 명이.
아니야 두 명 찍었어.
아, 두 명 안 찍은 거야.
그러니까 그 안 찍은 한 명이 나, 아니, 그러니까 그 안 찍은 한 명이 나니까 한 명이 안 찍은 거 아니야.
특수장비 37%는
아이씨.
야 여기 사람.
총알 쐈다고. 어, 좆됐다, 좆됐다, 뭔데 이거, 씨발, 앞으로 떨어졌다.
아, 뭐야, 뭐야, 뭐야. 야, 뭔데, 씨야, 뭐야, 이거. 나 필, 나 필.
야 여기 사람.
어, 씨발, 좆될 뻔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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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보호막 가자, 보호막.
한쪽 하나 올라오는데. 아 나이다.
산타야 저기 사람 있어. 핑 찍은 데.
위에 있나 보다.
아니, 씨발, 이걸 어떻게 맞춰?
내 바로 앞에 사운드 내 바로 앞에. 여기 사운드.
이거 올라가 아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나이스.
아니
이거 올라가 줘야 돼요 1 명.
여기 앞에, 여기 앞에, 여기 앞에, 핑 찍은데.
라스트 위 라스트 위 라
위에 위에 라스트 위에.
헤드 1 대 헤드 1 대.
아, 씨발, 붙어야겠다. 이거 멀리서 쏘면 골로.
2 대, 2 대, 3 대, 4 대, 4 대. 1 대만 쳐봐.
나이스.
아, 아,
나이스! 나 딜량 15 뭐야?
와, 나 혼자 3kill 했다.
토마마 토마 맛 토마 맛있어?
와, 내가 MVP다 무조건.
아니, 딜량 15. 아,
아, 나이스.
와, 460 와. 생긴 팀원을 빨리 살리고 자기를 잘하고
여기 앞에, 여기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이렇게 세 개.
다 위에 있는데, 이거? 야, 라플이야, 라플 미친놈. 아, 라플이야. 아니, 라플을 왜 쳐들어? 쳐졌으면서, 미친놈들이. 씨.
이게 뭐야? 뒤치기 뭐야 뒤치기. 아 얘네 계속 자기장 밖으로 돈다.
하나 하나 다운.
이거 제니님 해줘야 돼.
모찌 살려줄게, 모찌 살려줄게!
어떻게 앞에 그쓸 수 있어 샷
재진이 뒤에 재진이 뒤에.
뒤에 있어, 뒤에, 뒤에. 아유,
그니까 <laughs> 계셔 가지고 못 썼어.
방탄판이요 방탄판.
아, 방탄판이야? 방탄판 안 샀다.
방열판 뭐야 뭐 열 열나?
어, 단열재야. 아!
어 이거
아니 진짜로 와.
아유.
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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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살려줘, 얘들아!
이거 방탄판이에요 방탄판.
지하수, 지하수 살려줘! 아!
이거 방탄판이
어 제가 봤어?
왜 몰라?
그럴 리가 봤네.
까비.
아 몽창 맞췄네 까비.
그러게, 누가 자꾸 첫 번째로 뒤져가지고.
아니 우리 이게 이길만해 질만해 질만해 K 눌러봐.
마이크를 꺼버렸는데.
야, 마, 누가 마이크 껐다, 이거. 존나 못하는 사람.
A 사이트.
버스 오른쪽으로 내려왔어 오른쪽으로 내려왔어 디제이 조심. 아, 사실 왼쪽에 있는데 안 보여?
뒤에 하나 있을 거예요. 형 앞에 봐 앞에, 앞에. 둘.
아 상대쪽 맞췄는데.
아니, 뭐야. 아, 나 스나 맞았다.
맞아 이거?
아, 서재제, 씨. 님 왜 죽었어요?
아, 새끼.
못 땄어, 못 땄어. 나
아니 여기 앞에서 뭐해?
이러고.
이거 살리 이거 살리고 나서 좀 딜레이 있어 이거 살리고 나서 좀 딜레이 있어 이거 올 올라오는데.
아, 뭐 해킹이야.
아! 아니, 핵쟁이 있어.
뭐 하고 와.
뭐 해킹이야.
개소리야.
아니, 진짜, 어디 올라가서 대가리만 내밀면 진짜 바.
어 제가 이거 뭐지 이거 특수 장비 투자 다 해 드릴게요.
야.
총알 낭비 좀 그만하면 안 돼?
나도 이거 끈다.
야. <laughs> 뭐 하냐고.
이번 화기 찍을
아, 생긴 거 역겹다.
야, 야, 씨발, 나 다 뒤지자, 다 뒤졌어.
제대로 할 거야, 이제?
아, 준비됐어. 데미지 아직도 15야. 화이팅 하자.
아, 야,
아니,
나
레전드다.
아니, 아니, 스나 한 방을 맞추면은, 어, 한 100은 될 텐데.
아니, 스나 한 방을 맞추는 게 아니라 진짜 장난치는 게 아니고 일어서면 대가리가 날아간다니까?
어.
나이스, 너무 나이스. 모찌
아, 뒤, 뒤, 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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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앞에, 내 앞에, 아, 뭐야, 아, 여 앞에 뭐야, 이거. 아, 왜 맨날 나만 죽여, 씨. 아, 씨발, 3대3.
내가 두 명 죽였는데 3대 3이야?
아니, 나, 나, 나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어. 나 위치 알려줬잖아. 내 덕에 잡은 거야.
그래 고마워요.
조용히 해봐, 이제 이기게.
싫어, 씨발로마.
진짜 너무 고맙다.
A설, A설 일단 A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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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타, 어, 어, 나이스.
좀 조용히 해봐.
아, 아, 어, 알았어. 어. 산타, 산타, 바, 6번, 방향파.
어.
산타 쉴드, 없다. 6, 6번 쉴드.
와.
모네드야.
나이스 백업. 2 층, 2 층.
아,
어 다 다운, 다 다운, 다 다운, 다 다운.
하나 남았어, 하나 남았어.
뒤에 잡아야 돼요. 나이스 끝.
아, 기절이었어?
나이스.
나이스, 우리 팀!
나 빼고 해줬다.
나도.
살려 살려 그리고 살려 살려 살려. 그럼 살리면 돈 받아.
나이스. 야, 잠깐만. 킬, 야.
와, 야, 설하고 살리고 파밍까지. 야무졌어.
딜량 궁금하다 근데.
아비.
까베!
에. 아, 진짜 15.
저거 람보르기니 갑바가 2,400 일걸요?
아, 저 3천, 처음에 3천 될 거예요.
아니, 근데 저거는 왜 때리면 데미지를.